아이고, 이게 뭐야? 래진래오. Oh no, 이게 뭐야? 아이고, 벌써 몇 번째야. 래진래오. 이게 뭐야? 슬리퍼를 도대체 몇 개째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? 이게 뭐냐고, 이게. 래진, 래진, 딴청은 래진. <laughs> 래오, 너는 뭐야? 래진, 너 이거 어떻게 할 거야, 이거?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. 래진이, 래진, 딴청, 딴청, 래진 래오, 딴청, 래진 래오. 넌 무슨 장난하는 줄 알아? 래진아, 이거 너무 심하지 않니? 래진, 래진이지 이거. 이거 누가 이런 거야? 래진 래오, 래진, 래진, 래진 래오, 래진 래오. 이 슬리퍼 이 꼬라지 좀 봐. 이게 뭐야? 이게 뭐냐고 대체. 래진 래오, 얘기 좀 해봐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신발을 맨날 몇 개째 이게? 래진, 응? 래오, 이게 몇 개째냐고 이게. 래오야, 래오야, 래진 래오, 래진, 얘기 좀 해봐 어디. 너는 뭐 장난하는 줄 알아. <laughs> 이 새끼 이거 래오 몇 개째냐고 이게 도대체. 어? 이 신발 꼴 좀 봐 이거. 어? 이게 뭐냐고. 래진래오. 이놈의 새끼들 이거 슬리퍼 또 사야 되잖아.
래진, 딴청 부리는 거야? 아닌 척? 신발이 이 지경을 만들고 이게 뭐야? 이 뒤에는 또 뭐야 이게? 와, 구멍이 났어. 신발이 너덜너덜 걸레가 됐어. 래진래오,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몇 개째야? 23번째야 이 슬리퍼가 이렇게 된 게. 어? 래진, 래진 얘기 좀 해봐. 너는 <laughs> 래오야, 래오야. <laughs> 몇 개째냐고 이 자식들아. 응? 또 새로 사야 되잖아 이거. 몇 개째야 도대체. 몇 개째, 몇 개째, 몇 개째. 어? 장난하는 줄 알아 래오는. 래진이는 아닌 척. 응? 아닌 척 무념무상 또 시작됐어. 안녕. 그동안 수고했어. 엄마 신발 샀다. 슬리퍼. 래진래오. 24번째다. 부디 또 뜯어먹지 말아라. 예쁘지? 24번째 슬리퍼다. 24번째. 래오야.